어, 한 발.
야구 피칭 자세.
아니다, 이거 내가 전직 내가 야구를 십사 년 했는데 내가
음. 한번 야구 피칭으로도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야구 야구 십사 년 했는데
아, 저 중간에 맞추네요. 아, 야구 선수 맞나? 야구 선수 맞나?
피칭은 완벽합니다.
야, 내가 이기고 가자 가자 가자.
아, 몰라. 왜 아무도 아무도. 아,
야, 이래 자꾸 때리는 거야, 이거 이래.
어? 반대로 잡던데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게 아니고 이거 무거워갖고 요래 잡으시면 예, 그 상태에서 가면서 무거워.
반대로 잡. 요래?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십시오. 재밌어요.
안 붙네.
이게 붙여야 되지.
이게 너무 세면 안 돼. 적당한 속도로 해야 되는데 나중에 이제 꽂히는 건 또 따로 있습니다.
그러면 안
이게 맥주집에 있는 거 이렇게 안 돼?
이거를 그, 저, 옛날에 창 던지듯이, 창 던지듯이, 던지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예. 반대 딱 잡고 요렇게.
이래가지고, 이렇게 쳐야 돼.
예.
그렇지.
맞춘 맞춘 자체만 대단한 게 아니에요.
시기 던지면 안 되네.
아이고야, 야. 그래.
이게 어디서 어디서 나오는 겐데요? 어?
어허.
에이.
어우, 어. 이야.
잡혔다. 오우.
어우, 사람 있을 때는 좀 <laughs> 괜찮, 잘하십니다.
누구야? 놀래라. 자, 세발 쏴봐.
오! 오! 육 점.
저것도 저것도 이래 아케이드 이거 한번 하시면 되는데 아케 예
와.
아, 예, 그러니까 이제
하시죠.
나는, 나는, 나는 오도,
반전에서
뭐, 뭐 해보시는가 맞죠?
와.
나는 오도 일 등 한다, 일 등.
아, 전에 한번 해봤어요.
아, 그렇게 한번 아케이드 뭐 있는데
예, 이제 이제 요 여기 보니까 자세가 그 자세 출발이니까.
봐라, 봐라, 봐라.
와. 야, 들어갔어요.
아, 봐라, 노란 거.
어우.
아이고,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아니 저 말씀하셨.
이렇게 봐, 노란 거. 아이고, 조금 더, 영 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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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영 조금 올려야 된다.
대가
영 점 조금 올려야 된다.
어우. 와, 제일 낫다.
야, 야, 제일 낫다. 제일 낫다.
우와.
제일 낫다.
아유.
아, 제일 낫다. 제일 낫다. 경남이 제일 낫다.
아.
상황이는 뭐, 보내다, 보내.
아, 잠깐 저쪽으로 가는구나. 그래서 저기를 보고.
다 보내다, 보내. 어!
아.
조금 더 세게. 그래, 그래, 그래.
아, 이제 들어왔네요. 동, 동그라미 안에. 아.
아이고야. 저 노란 거 저거 한 띠기다, 노란 거 하나. 노란 거 있지, 노란 거.
대끼리 가자.
야, 노란 거 일 등, 노란 거.
노란 거 일 등.